자, 오늘은 능률 영어 고등학교 1학년 8과 시험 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진도 영상이고요. 내용은 이제 10대들의 어떤 의사결정에 대한 요런 이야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조금 뭐 과학적이고 또는 뭐 심리적이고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할 겁니다. 내용이 조금 길 수는 있습니다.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하나하나 꼼꼼하게 마찬가지 다뤄보도록 할게요. 시험 대비라서 시험 대비 자료로 그냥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to the Dr. Brain Sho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별로 얘기할 건 없고요. I'm your host Joseph Emerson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주인인 조셉 에머슨입니다. 다른 말로 진행자죠. Can you think back to a time when a friend upset you? 합니다. 자, 친구가 여러분들을 upset, 요건 지금 형용사가 아니고 동사예요. 여러분들을 화나게 했던 그 시기를 한번 되돌려서 생각해 보실 수가 있습니까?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볼까요? 이제 도입 부분에서 시작합니다. Let's imagine 합니다. 한번 상상해 봅시다. 뭐를요? You decide to write an angry message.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화가 난 메시지를 쓰기로 결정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누구에게요? 그 친구에게. You say, 여러분들은요, some harsh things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말할 겁니다. 뭐예요? 뭔가 혹독한 것들을, 뭔가 조금 뭐 심한 말 뭐 이런 거겠죠. That you normally wouldn't say 하니까 평소라면, 정상대로라면은 여러분들이 말하지 않을 그러한 것들을 말할 거예요. 뭐 온갖 욕들이 뭐 다 나올 수도 있겠죠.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이 삐리리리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you are so angry. 여러분들은 너무나 화가 나서 어쩌라고? You don't care. 신경 쓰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화가 나면 사람이 눈에 뵈는 게 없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온갖 말들이 확 나오는 거예요 그냥. 자, when you're about to push send 합니다. 자, be about to가 나왔어요. 이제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이런 뜻인데 send 버튼, 다른 말로 전송 버튼이겠죠. 전송 버튼을 막 누르려고 하던 참에 여러분들은 생각해봐요. About 무엇에 대해서? Whether it's a good idea. 그것이 좋은 생각인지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한 it이 뭐겠습니까? 화가 나서 심한 말을 메시지로 보내는 거. 이런 거 서술형 문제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이런 거 서술형. 우리나라 말로 쓰라 하면 이렇게만 쓰더라도요, 정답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좋은 생각이냐 뭐 어쨌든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뒤로 넘어가서 볼게요. 뒤로 넘어가서 보면은 before you know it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알기도 전에, 그러니까 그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아, 맞구나 틀렸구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도 전에 여러분들은 어쨌든 anyway you've sent a message, 그 메시지를 보내버렸대. 일단 보내버렸대요. Teens are more likely to make these types of decision than adults입니다. 그래서 10대들은요 are more likely to, 좀 더 뭐 할 것 같더라, make these types of decision, 이러한 유형의 결정들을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요? 어른보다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약간 조금 어떤 느낌? 충동적인 느낌. 그래서 약간 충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with the help of our guest 합니다. 자, 우리 초대 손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뭐를요? 왜 10대들이 tend to act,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지, 뭐 하기 전에 모든 것들을 thinking through 하니까 뭐 살펴보기 전에, 뭐 충분히 고려해보기 전에 왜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이 부분은 뭐 딱히 어떤 문제가 딱 정해진다라기보다는 그래도 일단 주제이기 때문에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뭔가 조금 바탕이 된 여러 가지 파생되는 것들이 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 별표를 하나 쳐놓으세요. 아시겠죠? 일단 이슈의 주제니까. 자, now here's our guest. 자, 초대 손님 모시겠습니다. 오늘 밤에 Dr. Jenny Clarkson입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별로 지금 구문상으로 어려운 게 없어서 지금 쭉쭉 넘어가는 거예요. 자, Dr. Clarkson 선수 박사님, could you first tell us about how we make a decision? 합니다. 자, 항상요, 이런 전치사 다음에 이런 의문사가 들어가면 얘를 명사화 시키세요. 그래서 방법이에요. 그냥 방법. 또는 뭐 어떻게 우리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당신은 우리에게 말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분명 물론이죠. It seems like we make a decision almost immediately 합니다. 저 단어 별표칩니다. Immediately. 즉각적으로. 그러니까 it seems like 뭐 하는 것 같더라. 저기서 it은 해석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하는 것 같더라. 우리는요, 거의 즉각적으로 결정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But 그렇지만 이렇게 들어가요. 자, 계속 말씀드리죠. but이 일로 빠지게 되면 뭘로 바뀐다고요? though로 바뀐다고요. 얘가 없어지고. 아시겠죠? 하나 더 팁을 말씀드릴게요. 주어 동사 때리고 난 다음에 중간에 so 들어가고 주어 동사 들어가잖아요. 그럼 얘가 자리로 바뀌어 버리게 되면 뭘로 바뀌어요? because로 바뀌어요.
알겠죠? 항상 이거 문장 변화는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렇지만 우리의 뇌는요, 실제로 has to go through several steps 합니다. Go through 하면은 통과하여 지나가다, 다른 말로 겪다 이런 뜻이에요. 거쳐간다 이런 얘기인데 몇 가지 단계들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봤을 때는 즉각적으로라고 생각하지만 머리에 있는 이 뇌는요, 여러 가지 단계 과정들이 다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하기 전에, 어떤 것이든 결정하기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neurons, which are special brain cells 하니까 특별한 뇌세포인 뉴런은요. 얘 주어예요. Make up 여기 동사니까. Make up different structures 하니까 다양한 구조들을 make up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우리의 뇌 속에서. 그럼 이러한 구조들은요, send 보내요. 시그널들을 어디에다가? 서로 서로에게 보낸다라고 얘기를 하죠. 만약에 뭐 7개의 스텝이 있다라고 얘기할 것 같으면은 뭐 1단계에서 2단계로 넘어가고 2단계에서 3단계로 넘어가고 서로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는 뭐 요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볼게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면은, 자, 그 구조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러한 뇌 속에 있는 구조들이 finish evaluating all the signals, 이런 모든 신호들을 평가하고 난 후에는, 평가하는 것을 끝내고 난 후에는, finish 뒤에는 어법상 ing입니다. to 부정사 안 들어가죠. They, 이 구조들은요, will send out a response 하니까 반응을 보냅니다. 밑에는 회신이라고 나와 있어요. 반응을 보내는데 어떤 반응이요? Will tell our body, 우리 신체에게 이렇게 말하라는 반응을 보낸대요. 뭐를 해야 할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그렇게 보낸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인지를 하고 나서 이게 맞다라고 하면 맞는 행동을 할 것이고 틀리면 틀린 행동을 하겠죠. 그죠? 그러면 그 행동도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응, 결제! 자, 이제 팔다리 움직여! 뿅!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됐습니까? 어. 자, 그래서 그런 회신을 보낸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does this happen? 그럼 이 과정은 정확하게 같은 방식으로 발생하는 건가요? 모든 사람의 뇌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요 질문에 대해서는요. 문장 삽입 하나 좀 넣을게요. 문장 삽입요. 근데 사실 대화하기 때문에 문장 삽입의 가능성은 어떻게 보든지 간에 조금 떨어질 가능성은 있어요. 그래도 이제 또 다른 질문에 대해서 이제 이 답이 이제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 답이 어떤 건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basically 기본적으로 이러한 같은 결정 과정을 겪기는 합니다. But 그렇지만 there is a slight difference. 미세한 차이는 있다라고 얘기하죠. 누구와 누구 사이에서? 10대와 성인들 사이에서는 미세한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별표 하나 쳐놓으세요. 이거 일치불일치로도 낚이면 안 되니까. 아시겠죠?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요, used to think 합니다. 생각했대요. 생각하고는 했대요. 뭐를요? The brain was done growing. 그러니까 성장하는 것을 was done, 멈춰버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By the time, 뭐 할 때까지? You turned 12 합니다. 12살이 될 때쯤이면은 성장하는 것을 멈춘다라고 생각하곤 했대요. Since, 왜 그러냐 하니까 The brain reaches its maximum size 하죠. 뇌가 도달하긴 도달하는데 그 크기의 최대 크기가 그 연령쯤이 되면은 이 around 하는 건 뭐뭐 즈음이에요. 그 연령 대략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2살 나이쯤이 되면 뇌 크기가 최대 크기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12살이 될 때쯤에는 성장하는 것을 멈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완료된다라고 지금 was done이라고 나와 있지만 보통 끝낸다 하는 뭐 finish나 stop 같은 것도 여기에 동의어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뭐 이걸 구체적으로 뭐 생각하곤 했다 하는데 뭐 뒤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은 달라졌다 이런 말도 한 번쯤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나오잖아요. However, 그렇지만 연구들은요, show, 보여줍니다. 뭐를요? Some parts of the brain continue. 뇌의 몇몇 부분들은 continue 한대요. 계속한대요. 뭐 하는 것을? 발달하는 것을요. 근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와요? 20대 초기까지도 발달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 자리도 문장 삽입 예상입니다. 사실 요 자리는 문장 삽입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계속 저 닥터 클락슨이 계속 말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간에 하나쯤은 이제 좀 끊어줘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continue 뒤에 to develop라고 나왔는데 이거는 developing을 해도 어법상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요거 뒤에 ing가 들어가든 to 동사 원형이 들어가든 의미상 차이는 없다. 미세하게는 있을지 몰라도 어쨌든 학교 문법에서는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 그런 것들 낚이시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that means, 그것은요, 결국 뭐를 의미한다? 10대의 뇌들은 아직도 maturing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숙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니까 자라고 있는 중이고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발달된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것도 별표 하나 칠게요. 요까지 우리가 참 생각해보면 문장 삽입도 문장 삽입이지만은 순서 변형도 조금 생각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순서 변형요. 계속 이 사람이 하는 말 뭐 덩어리째로 계속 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요, 아마도 maybe, 아마도 why teens seem to make a risky decision. 그러니까 10대들이 위험한 결정을 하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는 뭐, 아니, 할지도 모르는, 아니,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 문장 변환 같은 거 하나 예상해서 하나 잡으면요. 지금 여기 seem to가 나왔잖아요. 그죠? seem to 같은 경우는 seem that으로도 이제 하나 바꿀 수 있는 구조가 바로 it seems that으로 이제 바꾸는 건데, 자, 이 원래 지금 teens 자리에 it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that 앞, that 뒤에다가 이제 teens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teens. 그 다음에 저기 뭐야, that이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에 주어가 지금 teens가 들어갔잖아요. 원래 to 뒤에 주어를 넣고 싶으면 to 대신에 이제 그 that으로 바꿔요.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자, 그 다음에 teens 다음에 make, 그 다음에 risky, 그 다음에 decisions. 하나 적어 놔주세요. 이거 문장 변환하라고 이렇게도 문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런 것들도 하나 눈여겨봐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설명이 있어야 되는데 왜 이 얘기는 안 나와 있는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있잖아요. 여기 question 3번 있죠. 요것도 질문에 답하기 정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세모 정도 쳐놔놓으세요. 3번이요. 2번 너무 길기 때문에 만약에 2번을 문제 나온다 하면은 우리나라 말로 쓰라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매우 흥미롭네요. Please tell us more about the relationship. 그 관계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좀 설명해 주세요. 뭐와 뭐 사이의 관계, 그들의 뇌와 그들의 결정 사이에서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해주세요. 자, 그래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The region that controls emotions 합니다. 자, 여기까지 끊을게요. 얘가 지금 동사로 쓰였고, 감정을 조절하는 그 지역은, 그 영역은 matured faster, 더 빨리 성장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빨리 발달한다는 거예요. 뭐보다? 그 뇌의 어떤 부분보다. Helps you think ahead and measure risk 하니까 미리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위험을 평가하는 하도록 도와주는 그 뇌의 영역보다도 감정을 통제하는 이 영역이 더 빨리 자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감정 조절 영역이 위험 요소보다도 더 빨리 발달한다는 얘기는 모든 판단을 할 때 감정 조절에 대한 판단이 먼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따라서 10대들은요. 자, 연결사 일단 나왔습니다. 따라서 10대들은요. 그것에 대해서 되게 의존하게 된대요. 아까 감정 통제하는 영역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결국 뭐를 의미하는 것이냐? means 하는데 여기서 which는 앞문장 전체 다를 얘기하는 겁니다. 앞문장 전체. 앞문장 전체 다를 얘기하는 거고 이 앞문장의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은요. They are influenced more 합니다. 그들은 영향력을 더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즉 무엇에 의해서? 네모 쳐주세요. Feelings and instincts. 감정, 즉 느낌과 본능에 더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뭐보다? By reason, 이성보다도. 뭐 할 때? When making decision, 결정을 할 때. When 다음에 ing는 내가 항상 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뭐 if ing는 뭐뭐 한다면, 뭐 though 뒤 ing는 뭐뭐 할지라도 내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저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in other words 네모칩니다. 자, 연결사 계속 나옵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10대들은요, are usually not inclined 합니다. 자, 뭐뭐 하는 것을, 그러니까 뭐 모든 결과들을 고려하는 것에 incline 한다라는 말은요. 자, be incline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이게 다시 말하자면 don't tend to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뭐뭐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그들의 행동에 대한 모든 결과들을 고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일단 저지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뒷수습은 몰라 이런 거야. 그래서 10대들이 사건 사고 발생하게 되면 걔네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애들이 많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사고 쳐놔고 애들 때려놔놓고 얘가 지금 뭐 상처를 줬는데 상처 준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왜? 감정이 먼저 앞서 나가니까. 그래서 그들은요, make choices, 선택을 하게 됩니다. 뭐요? 그들이 결국 regretting 하게 되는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즉 저질러 놓고 후회를 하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쭉 가볼게요. 자, 그래서 그러면 what you're saying is teens are likely to make choices based on their feelings since the brains are not fully developed 합니다. 자, 그러면 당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 박사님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이제 이 평서문이잖아요. 그럼 얘가 지금 주어고, 박사님 당신이 말하려고 하는 것은 뭔데? 10대들이 make choices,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를 근거로? 그들의 감정을 근거로 생각한다라고 말하고 싶으시군요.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 지금 that이 지금 생략돼 있어요. 뭐 때문에? 그들의 뇌가 are not fully developed, 완벽하게 발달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감정에 좀 더 치중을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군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결론이 나왔잖아. 그죠? 그러니까 왜 결정을 하는데 감정이 좀 더 앞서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4번 요것도 별표 하나 쳐주세요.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요거 서술형 영작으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however, this is not the whole story. 이게 전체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감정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뭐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부터 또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10대들의 뇌는 왜 10이라 하는데 왜 10이라 하지? 자, 양인가? 자, 10대들의 뇌는 또한 going through other important changes 합니다. 다른 중요한 변화. 자, other 뒤에 복수명사 체크하시고요. 다른 중요한 변화들을 또한 겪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다른 중요한 변화가 또 어떤 거냐 하니까 Their brains are constantly identifying and removing and weak connections between neurons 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거냐니까 끊임없이, 잠깐만요.
지속적으로, constantly니까 지속적으로 또는 끊임없이 identifying, 확인하고 있어요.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제거한대요. 확인하고 제거한다 하는 얘기는 이거네, 없애 이런 거죠. 근데 뭘 없애요? 어떤 약한 연결고리들을 확인하고 없앤대. 즉 뉴런들 사이에서의 어떤 약한 연결고리든지 간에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제거를 해버린다라고 얘기합니다. 막연한 얘기죠. 좀 더 가볼게요. 예를 들면 나왔잖아. 그죠? 내가 막연한 얘기 했으니까 그럼 구체적인 얘기가 나와야 되겠지. 자, 만약 10대들이 aren't reading, doing experiments or solving problems. 그러니까 뭐 독서를 안 하고 그 다음에 실험을 안 하고, 알겠죠? 실험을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을 하지 않고 있다면 그때의 이 뇌는요, get rid of, 제거해 버릴 거예요. 뭐를? The connection, 그러한 연결고리를. 뭐와 관련된, 그러한 활동과 관련된 연결고리들을 제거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독서를 안 하면은 어릴 때 했다 하더라도 독서를 안 하면 더 이상 책 읽을 일이 없는 거고요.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것도 귀찮아서 안 하려고 한다면 앞으로도 계속 문제 해결 같은 거는 귀찮아서 안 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뇌의 또 다른 얘기인데, 자, 일단 그것들이 all gone 해버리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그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면은 그들의 뇌는요 will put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into making other connections stronger 하죠. 다른 어떤 연결고리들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것으로 그 더 많은 에너지를 put, 쏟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쉽게 생각해봐. 독서, 문제 해결, 그 다음에 뭐 실험, 이걸 빼면 다른 얘기로 가볼게요. 공부, 책 읽기 이런 거를 빼버리게 되면 계속 약한 연결고리라는 얘기는 뭐예요? 계속 이제 습관적으로 안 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잖아. 그걸 빼버리게 되면 다른 쪽에다가 열을 쏘아 올리겠죠. 뭐겠냐? 스마트폰이죠. 지금 딱 학교 인생에서 그렇잖아요. 딱 게임 이런 거. 아, 그러면 do you mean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말은 이 뜻인가요? The activities teens are involved. 자, in 요까지 끊을게요. 그래서 요거 별표 하나 쳐놔 놓으세요. 관련된이에요. 10대들에게 포함되어진 이러한 활동들이 can shape the way, 이러한 방법을 형성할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들의 뇌를 발달시키는 데에 형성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가요? 네, 그런 얘기겠죠. 당연히. 왜? 10대들 입장에서는 뭔가 하나에 푹 빠져버리게 되면 거기에 헤어나올 수가 없는, 그래서 그것들이 전부 다 습관화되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exactly. 정확합니다. This is why the types of activities teens chose to participate in are especially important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활동의 종류.
별표 칠게요. 활동의 종류. 무슨 활동? 10대들이 선택하는 거. 어디 뭐 하기로 선택하는 거? 참여하기로 선택하는 이러한 활동의 종류들이 특별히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결정을 하는 것에 영향을 줄 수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10대가 decides to play sports, 그러니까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악기를 배운다라면, 악기를 배운다라고 결정하면 그때의 그 뇌는 will strengthen those connections, 그러한 어떤 연결고리들을 강화시키겠죠. 당연히 기타 배우는 데는 기타에 집중할 것이고 운동하는 데는 당연히 운동에 집중하겠지. 나 같은 경우도 농구 되게 좋아했으니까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반면에 만약 he or she choose to surf the internet, 인터넷을 검색하는 걸 선택하거나 아니면 온라인 게임을 하루 종일 하는 것을 선택을 한다면 그때의 그러한 연결고리들은요, 살아남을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말씀드렸잖아요. 그 인터넷만 주구리장창, 스마트폰 주구리장창, 온라인 게임 주구리장창 그것만 하다 보면 머릿속엔 그것밖에 없다니까요. 내 어릴 적 하나 말씀드릴게요. 내가 오락실에 대한 어떤 중독 아닌 중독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냐면은요. 칠판이 화면이고요. 손 이렇게 딱 집어넣고 왼손이 조이스틱이고 오른쪽이 버튼이던 시절이 있어요. 나도 엄청 심했을 때인 거. 그때 공부 하나도 안 됐고요. 그때 생활기록부, 지금 그때는 통지표라고 얘기하죠. 그때 통지표에는요, 좀 멍하니 있는 경향이 있음이라고 우리 담임쌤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나이도 기억납니다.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고요. 자, 그래서 the harder teens work at building good habit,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 데에 10대들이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the stronger those connections in their brains will be 합니다. 그들의 뇌 속에 있는 그러한 연결고리들이 더 튼튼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늘 단골 손님이에요. 서술형 반드시 기억하세요. 요거요. 자, 그러면은 뒤로 넘어가서 볼게요. 그 다음에 5번, 6번 여기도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둘 다 세모 정도 칠게요. 자, 그래서 host I see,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 do you have any final comments our viewers 합니다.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그러면은 뭐 최종적으로 말씀해 주실 게 있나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벌써 다 끝나가네요. 자, 그래서 if we view an adolescent period 하니까 청소년기를 우리가 단순하게 뭐 becoming mature, 성숙해 가고 있는 과정으로서 우리가 보게 된다면 그때에 it is easy to dismiss it 합니다. 그것을 잘못 받아들이기 쉽다라는 거예요. 뭐로서? Passing phase 하니까 그냥 지나가는 단계로 생각하기 쉽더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성숙해가는 과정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 뭐 아가 사고 치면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계속 넘어갈 거예요. 만약에 10대가 누군가를 죽였으면 이번에 무슨 사건 사고에 무슨 뭐 할머니 잔소리 했다고 형제 둘이가 할머니를 죽여. 그럼 그런 것도 10대가 지나가는 과정이니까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얘기할 겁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However, 그렇지만 we shouldn't look at the changes입니다. 어쨌든 변화들을 봐서는 안 됩니다. 뭘로요? That occur in teens' brains. 그러니까 10대들의 뇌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변화들을 그렇게 봐서는 안 돼요. 뭐의 관점에서? 성숙이라는 관점에서만 봐서는 안 된다. 자, 그래서 뒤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청소년기는요, is also a period, 또한 이러한 기간이기도 합니다. 뭐 하는 거? 상당한 변화가 발생하는 기간이에요. 뇌 속에서. 근데 요거 조심해 주세요. that이 지금 관계대명사 나왔는데 이 선행하는 명사가 지금 change거든요. 그래서 help가 지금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이거 어법 문제 나오면 다 낚입니다. 선행하는 명사 brain 아닙니다. 선행하는 명사 지금 changes입니다. 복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elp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that help new abilities appear 하니까 새로운 능력들이 나타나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어떤 상당한 변화의 시기가 바로 청소년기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러한 어떤 그 10대는요, is not a stage to simply get through. 단순하게 get through, 견뎌내는 또는 지나가는 어떤 단계가 아니라 but an important stage, 중요한 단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중요한 단계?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래요. 그러면 이러한 중요한 단계가 어떤 단계냐? They can develop many qualities and abilities 하니까 많은 어떤 자질, 뭐 특질, 성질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능력들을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단계이고 동시에 shape their future, 그들의 미래를 설계하는 중요한 단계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도 where 체크해 놓으세요. 관계부사예요. When으로 지금 바꿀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교과서가 where로 나왔으니까. 자, 그래서 thank you for your insight. 당신의 통찰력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We hope the information. 우리는요, 이 정보, 어떤 정보, 여러분들이 나누었던 이러한 정보가 will help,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시청자들에게. 여기서 you가 누구예요? 클락슨 박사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우리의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뭐 하도록? 좀 더 이성적인 선택을 하도록. reasonable 하는 말은 이성적인, 합리적인 이런 뜻이죠. 미래에. That's it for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 놔놓고 이제 마지막이 남았나요?
끝났죠. 자, 그래서 뭐 thank you for insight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얘기하고요. 여기까지입니다라고 얘기하고 여러분 좋은 밤 보내십시오라고 얘기하는 이런 내용으로 끝이 납니다. 뭐 나머지 것들은 더 얘기할 게 없으니까요. 2차 과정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 문법적인 얘기는요. 그 밑으로 잠깐만 좀 볼게요. 지금 시간이 왜 되지? 아직 남았네. 자, 문법적인 이야기는 말씀드렸죠. The be the be 중요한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not A but B 아시겠죠? Not A but B 요거 알겠죠? 요거에 대한 이야기 교과서에서 안 나오면 부교재에서도 건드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 도표 있잖아요. 학교에서 혹시나 가르쳐 주면은 나한테 알려라. 나 이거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 배웠으면. 또 안 꺼지네.